안녕하십니까. 2022년 12월 26일, 제가 6일 전에 가덕도 낚시 왔다가 오늘 올해 두 번째로 낚시 왔습니다. 12시 50분에 배를 타가지고 뭐 5분밖에 안 걸리네요. 저쪽에 저기 보이는 데가 어떻게 보면 저기 대항방파제라는 곳입니다. 저기서 뭐 출발해 가지고 조금 5분 정도 오니까 도착했습니다. 올해 이제 2022년도 이제 오늘 지나고 나면 5일밖에 안 남았네요. 우리 조사님들 잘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무리를 잘 하시고 또 내년에 또 새로운 멋진 출발 되시길 제가 기원드립니다. 제가 오늘 낚시 오면서 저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여기가 직백자리입니다. 저도 뭐 처음 오는 자리지만 이제 해도 이제 서서히 지금 한 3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해도 서서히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완전히 직백이네요. 여기 제가 낚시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옛날에 저쪽에 여기 완전히 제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뭐 촬영할 자리도 없고 여기 그냥 완전히 직백입니다. 옆에 얘는 그냥 끝이고, 뭐 선장님이 내려주시면서 내려주기 전에 물어봅니다. 뭐 자리가 좁아도 괜찮냐고. 아니, 괜찮습니다. 뭐 꾼이 뭐 낚시하러 와가지고 뭐 그런 거 따집니까? 그죠? 고기만 잡히면 최고죠. <laughs> 그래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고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겨울에 낚시하면 10번 와가지고 두세 번 잡으면 잘 잡는 거예요. 그 정도로 겨울 낚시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앞에 고등어 잡아가지고 맛있게 회를 떠 먹었어요. 오늘도 뭐 꾼이 뭐 그런 걸 가립니까? 그죠? 또 못 잡더라도 또 오고 싶으면 또 올 수 있는 그게 꾼이지 않습니까? 고기 못 잡는다고 안 오고 그러면 꾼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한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정도만. 전에 요 앞에 제가 이제 밑밥 품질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수심 체크, 정확한 수심 공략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분이 이제 구독자분이 댓글을 달아놔셨던데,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밑밥을 이렇게 가져가면 죽이 돼버리고 물걸이 돼보고 던져버리면 천지로 날아가 버리고 하는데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제 어떤 경험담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 참고하시라고 어떤 팁을 개인적으로 댓글을 달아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혹시 초보분들인데 아마 이거는 분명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우리 보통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낚시점에서는 굉장히 저가에 크릴을 가지고 이렇게 비벼줍니다. 가면 그냥 막 비벼주죠. 그렇게 보면 이제 사용하다 보면 물이 생겨가지고 질퍽질퍽합니다. 그러다 보면 또 못 쓰게 되는데, 근데 그런 경우에는 참 난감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잘 안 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크릴 5장에 파우더 2장을 해가지고 비비갈 경우에는, 가야 될 경우에 그 정도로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경우에 그렇게 하지 않고요. 크릴 석 장 정도만 비비고 파우더 하나 하고 비비가지고 나머지는 그냥 가지고 갑니다. 가져가 가지고 현장에서 나머지 또 부족할 때 조금씩 조금씩 부족하면 치워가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편하게 낚시점에 가가지고 그냥 준비를 해버리면요, 그게 가가지고 낚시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물 크릴이고 아주 저가의 크릴이면 나중에 그냥 반죽이 돼가지고 막 물처럼 그래요. 또 어디 뭐 물 들어온 것처럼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지 마시고 파우더 이런 부분을 미리 한 봉 더 준비해 가시는 것 같으면요, 귀찮지만 더욱 좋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으면 낭패 보는 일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이 시간에 참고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뭐 해도 또 넘어가네요. 그죠? 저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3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지금 시간이 4시 정확하게 4시 18분입니다. 좀 있으면 뭐 배가 안 오겠습니까? 그죠? 뭐 4시 반 좀 넘었으면 아마 철수배가 오리라 봅니다. 아마 한 40분, 50분 정도 되면 올 것 같은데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죠. 그죠? 그래서 오늘, 근데 먹을 거는 충분히 잡았습니다. 고기는 보여드릴게요. 아, 이 잘 보이지도 않네요. 이렇게 거품 걷어내면 고등어는 좀 많이 있습니다. 고등어는 이렇게 살아있는 이거 지금 손질해가지고 집에 갈 때요, 기포기 해가지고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해 뜨면 굉장히 맛있어요. <laughs> 열 매수 되는 것 같은데 살아있는 것만 싹 손질해 가지고 여기서 배 떠가지고 가져가도 되고, 이대로 가져가도 죽지는 아마 않을 겁니다. 요즘 겨울이라서 날씨가 차봐서 멋지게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혹시 이게 제가 폰을 들고 이렇게 거치할 때도 없고 하니까 혹시 있잖아요, 내가 낚시 가가지고 고기 못 잡으면 막 짜증나고 다음부터 안 해야지, 돈만 내드렸다, 시간만 낭비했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좀 더 낚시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겨울 낚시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쉽게 고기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맛 보기도 힘들어요. 그래도 또 다음에 갈 수 있고 짜증내지 않고 스트레스 풀었다 생각하고 기분 좋게 철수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아마 제가 볼 때는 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본인이 생각할 때 고기 못 잡으면 짜증나는 것 같으면요, 아직까지 나는 좀 더 꾼이 못 됐구나, 낚시를 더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면 아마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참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싶지만은요, 길어봐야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빨리 준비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또 모르겠습니다. 올해 가기 전에 또 한번 만나 뵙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멋지게 정말로 재밌게 남은 5일 잘 보내시고요. 혹시 우리 조사님들 올해 이제 못다 이룬 꿈이 있으시다면 내년에라도 늦지 않습니다. 이루시고 또 개인적인 어떤 고기 감성돔 또 기록 목표가 있다면 내년에는 꼭 그 기록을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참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 못 해드려서 조금 송구스럽습니다. 한 해 잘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